자, 2024 청송사과축제 함께해 주신 우리 국민 여러분들, 그리고 또 인근 지역민 여러분들, 또 오늘 청송사과가 좋아서 이곳을 방문해 주신 우리 관광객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함께해 주고 계신데 양옆에 계신 여러분들, 그리고 저쪽 뒤에 계신 여러분들도 잘 보이십니까? 자, 여러분들 앞선 무대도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마지막 무대까지 재밌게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자, 여러분들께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수 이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청송사과축제 3년 연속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2022년, 2023년, 2024년 올해까지 3년 연속으로 우리 청송구민 여러분들의 초대를 받고 이곳 청송사과축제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또 여러분들 만나뵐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시절 인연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 시절 인연 어떻게 괜찮으셨습니까? 괜찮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10월 30일부터 해서 11월 3일까지 5일 동안 청송사과축제가 우리 국민 여러분들과 관광객 여러분들과 함께한다고 합니다. 5일 동안 펼쳐지는 2024 청송사과축제 많이 여러분들 사랑해 주실 거죠? 특히나 제가 이번 청송사과축제를 보고 나서 깜짝 놀랐어요. 이야, 청송사과축제에 함께하는 가수들의 라인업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뭐 저를 포함해서 진해성 씨, 뭐 허찬미 씨, 윤태화 씨 뭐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길래 이분들이 각기 다른 날에 이렇게 나눠서 오는 줄 알았는데 우리는 우리대로 한 그룹대로 오고 내일 보니까 또 무슨 뭐 장민호 씨도 오고 김연자 씨도 오고 황윤성 씨도 오고 그 뒤에 뭐 박지연 씨도 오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청송사과축제를 또 초대 가수로서 방문해 주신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청송사과축제 끝날 때까지 많이 방문해 주실 거죠? 10월 30일부터 11월 3일까지 청송사과축제가 진행이 되는데 정확하게 그 중간날 11월 1일 제 생일입니다. 제가 제 생일 전 마지막 스케줄이 바로 청송사과축제입니다. 생일 전에 청송사과축제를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입니다. 고맙습니다. 자, 전국 최대 생산량을 자랑하는 청송사과, 그 청송사과. 여러분들 청송하면 사과, 사과하면 청송 맞습니까? 다른 지역에서 아무리 사과를 재배한다고 해도 뭐니 뭐니 해도 대한민국 최고의 사과 어디라고요? 청송사과 맞습니까? 자, 해발고도 250m의 고도, 그리고 연평균 기온 12.6도, 연평균 기온차 일교차 13.4도를 자랑하면서 대한민국 최고의 사과 재배 지후적 그리고 기후적 지리적 요건을 모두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청송사과는 모든 기후적인 요건, 모든 지리적인 요건을 완벽하게 갖추고 있어서 이 청송사과가 과육이 단단하고 당도가 높고 산미가 높아서 특히나 영양분도 높아서 우리 전국에 있는 모든 분들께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들 청송사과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다 같이 청송사과를 위해서 박수와 함성! 자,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이 분위기 이어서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신나는 노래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미운사내 다들 아시죠? 미운사내 함께 따라 불러주시겠습니까? 계속해서 미운사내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쉬우세요? 군수님 시간 좀 되겠습니까? 헤어지면 그리웁고 만나보면 시들하고 다같이 뭐 없을 것 이내 심사 다같이 짜자자자잔 짠 믿는다 믿어라 편치 말자 하루가 먼저 말했던가 아 생각하면 생각사록 죄 많은 애정춘 다같이 아, 잘 있거라 부산 항구야. 미숙이 하나 둘 셋 넷. 미숙임도 잘 있어요. 미쓰리도 안녕히 온다는 기약이야. 잊으려마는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 아, 또다시 찾아오마 청송사 알아야. 하나 둘 셋 넷. 눈물을 감추고 눈물을 감추고 하나 둘 셋 넷. 이슬비 맞으며 나 홀로 걷는 밤길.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쓰라린 가슴에 하나 둘 셋 넷. 고독이 넘쳐 넘쳐 내 야윈 가슴에 넘쳐 흐른다. 하나 둘 셋 넷. 사랑아 땅을 팔고 사는 꽃바람 속에 하나 둘 셋 너 혼자 지키려는 순정의 등불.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홍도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짜자잔 짠짠짠 아래에 나갈 길을 다같이 너는 지켜라. 하나 둘 셋 넷. 사랑이 빗물 되어 다같이 말없이 흘러내릴 때 짜자잔 짠짠짠짠 사나이는 울었다네. 빗물도 울었다네. 세월 가면 하나 둘 셋 넷. 세월 가면 잊어질까 세월아 말을 해다오. 하나 둘 셋 넷. 못 잊어 못 잊었어 가슴만 태우. 다같이. 자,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낙동강 강바람에 다같이 치마폭을 스치며 군인간 하나 둘 셋 넷. 군인간 오라버니 소식이 오네. 큰아기 하나 둘 셋 넷. 큰아기 사공이면 누가 뭐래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에헤야 대야 로를 쳐라 사때를 쳐라. 해당화 비고지는 다같이 선마을 철새 따라 셋, 넷. 철새 따라 찾아온 총각 선생님 짜리라리라리라 19살 섬색시가 순정을 바쳐 다같이 사랑한 그 이름은 총각 선생님 서울의 가지를 마 가지 가지를 마오. 자, 오늘 함께 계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끝까지 함께 계시고 함께 즐겨주시고 하시는 분들은 함께 따라 불러주세요. 한 번 더. 다 같이. 오늘 함께 계신 여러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청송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목소리로 박수 함성! 얼마나 기체 없던
이